반갑습니다. 라이브러너입니다. 이제 시즌이 얼마 안 남았죠? 시즌 1이 1, 2개월 정도만 있으면 이제 따뜻한 봄날이 오는데, 지금 입문하시려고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좀 되고자 2종 소형 박살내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일단 바이크에 대해 기본 조작법부터 알아야 시험을 볼 수 있죠. 기존에 125cc 타시는 분들도 있고 처음 이렇게 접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을 거예요. 조작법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인 조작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알아야 될 건 2종소형 치는데 제일 중요한 거, 시동 거는 거, 그 다음에 방향지시등은 일단 필요 없죠. 그건 바이크마다 다 틀리니까 제일 필요한 것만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그 2종소형 그 시험 치는데 가면 대부분 아마 미라주 250을 칠 거예요. 그 다른 지역에는 엑시브 250인가 맞나? 그걸로 치는 데도 있다 하는데 대부분 일단 미라주 250입니다. 키를 꽂고 key on을 한 다음에 키 스위치를 켭니다. 그 다음에 시동을 걸죠. 여기까지만 하면 시험치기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스탠드를 올리고 기아를 넣는데 이쪽이 클러치고 이쪽이 브레이크입니다. 이쪽이 클러치. 클러치는 대부분 알다시피 기아를 넣고 빼고 하는데 쓰는 거고, 오른쪽 편의 레버는 브레이크입니다. 여기서 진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른 거 하나도 안 써도 됩니다. 클러치만 한번 누르고 일단 넣고 브레이크 잡고 엑셀 땡기고, 브레이크 잡고 스로틀 땡기고 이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 브레이크 전혀 안 밟고 클러치만 놓은 다음에 그 속도를 해갖고 2종소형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지금 시동 걸린 상태에서 1단을 넣었다 아닙니까? 처음에 중립이죠. 이렇게 살짝 올리면 클러치 잡고 1단 놓고 클러치를 살살살살 놓다 보면 이렇게 갈 겁니다. 그래 다 놓은 다음에 이 속도로 이 속도를 해갖고 바로 2종소형을 땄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다른 거 하나도 안 건듭니다. 안 건듭니다. 하나도. 다른 거는 하나도 안 건드리고 브레이크, 스로틀, 그 다음에 앞브레이크 레버 이런 것도 하나도 안 건드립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건드린 상태에서도 앞으로 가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중립입니다. 처음에 시동을 걸고 출발 대기를 하죠. 이 상태에서 출발하라고 하면 클러치를 밟고 1단을 넣은 다음에 보시면 스로틀 안 건듭니다. 안 건드리고 클러치만 살살살살 놓다 보면은 반클러치로 인해서 속도가 붙을 때 그때 클러치를 놓으면 됩니다. 그럼 더 이상 아무것도 건들 게 없습니다. 이 속도로만 해서 2종소형을 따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보통 처음에 가면 진짜 저 같은 경우에도 맨땅에 헤딩 해갖고 7번 떨어졌습니다. <laughs> 7번 떨어졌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이게 처음에 하면 솔직히 좀 쫄거든요. 긴장하고. 그래가 핸들을 꺾을 수가 없어요. 팔이 굳어갖고 어깨도 굳고 허리도 굳고, 그걸 못 꺾어갖고 계속 이렇게 탈선하고 이렇게 하시는데, 여기서 그거를 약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거 보시면 이렇게 핸들을 잡고 있으면 핸들을 꺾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이빠이 꺾어보면, 최대를 꺾어버리면 허리가 이렇게 내려가죠. 지금 허리가 무조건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2종소형 딸 때 핸들 이렇게 꺾어야 그 굴절 코스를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핸들을 못 꺾으니까 당연히 탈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돌지도 못하고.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허리를 최대한 숙이십시오. 그래야 이게 핸들이 꺾입니다. 이렇게 숙인 다음에 진입해 갖고 꺾고, 그 다음에 돌 다음에 나와서 이렇게 꺾고, 이렇게 스타트 할 때 긴장하지 말고 최대한 이렇게 숙이십시오. 숙인 다음에 꺾어야 됩니다. 남들이 보던 자세 이상하던 걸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꺾어, 이렇게 꺾어야 바이크가 이렇게 직각으로 굴절할 수 있지. 이 허리를 딱 펴고 팔에 힘준 상태에서 절대 안 꺾이거든요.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바이크를 타고 처음에 스타트 할 때 이쪽 가해로 들어가야 됩니다. 가해로 들어간 다음에 꺾을 때는 지금 테이프로 발라서 이렇게 약간 곡선이 없는데, 곡선이 시작되는 점 있죠, 이쪽에. 여기서부터 핸들을 이빠이 꺾어야 됩니다. 여기서 핸들 이빠이 꺾어야 뒷바퀴도 안 닿고 앞바퀴도 안 닿고, 이게 너무 뒤에서 꺾어버리면 뒷바퀴가 닿이거나 앞바퀴 닿이고, 너무 앞에서 꺾어버리면, 너무 이제 뒤로 가서 이쯤에서 꺾어버리면 저쪽 라인에 지금 닿이거든요. 지금 요거 크기는 한 90 정도, 다리 한 뼘 정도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한 뼘 정도. 그리고 나서 진입해서 핸들을 이빠이 꺾은 다음에 통과하면 그 다음 코스 있죠. 이제 반대쪽으로 가겠죠. 그때 미리 좌측으로 가야 됩니다. 그럼 이쪽으로 가있으면 우측으로 가든가. 간 다음에 똑같이 이제 반대로 보시면 똑같이 이쪽으로 오신 다음에 굴절이 곡선이 시작되는 쪽, 여기서 핸들을 꺾어야 정확하게 뒷바퀴 안 닿이고 앞바퀴 안 닿이고 통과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제 바이크가 CC가 높다 보니까 1단에서 스로틀 안 감았을 때 속도가 14km 정도 나오더라고요. CC가 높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미라주는 10km 내외로 나오거든요. 무조건 10km 아래입니다. 250cc. 그래서 충분히 아무것도 조작 안하고 스타트만 해놓으면 그 속도로 충분히 지나갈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이크 CC가 높아서 1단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제가 반클러치를 해갖고 한번 통과해 보겠습니다. 한 8km, 7km 정도 맞춰갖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반클러치 상태에서 허리 숙이고 시작 꺾어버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허리 이빠이 꺾은 다음에 허리 이빠이 내리세요. 최고로 낸 다음에, 자, 진입했다. 곡선 왔다. 꺾고 진입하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허리 이빠이 내린 다음에 왔다 꺾고 들어가고 다시 한번. 브레이크는 안 잡습니다. 미라주 속도가 클러치 놓은 상태에서 10km 아래이기 때문에 지금 그 속도로 맞춰갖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진입했다. 곡선 왔다. 꺾고 진입하고. 자, 다시 한번.
자, 시작. 진입했다. 곡선 왔다. 꺾고 돌리고 핸들을 꺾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곡선이 시작되는 쪽, 여기서 핸들을 꺾어야 됩니다. 근데 핸들을 꺾으려면 어떻게? 허리를 이빠이 숙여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돌아가지. 이게 허리 편 상태에서 돌리려면 이게 다 안 꺾여요. 허리를 숙여야지 이게 앞으로 나가면서 가지. 허리 편 상태에서는 절대 핸들을 완벽하게 꺾을 수 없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처음에 이제 스타트하면 분명히 긴장됩니다. 긴장되는데도 허리를 숙이는 것만은 꼭 잊지 말고 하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예.